야, 김대리. 복사기 맨날 고장나노. 딴 데 바꿔라. 빨리 알아봐라.
아, 뭐가 이렇게 많아? 어? 이거 뭐지? 제품이 아닌 서비스를 렌탈한다고?
하나렌탈은 정품 소모품 사용으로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 못한 계약 매수는 계약이 끝날 때까지 이월해줍니다. 그뿐만 아니라 실무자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일, 이, 삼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요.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불공정 계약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.
그래, 하나렌탈로 결정했어. 현명한 고객들의 현명한 렌탈 선택, 하나렌탈이 함께하겠습니다.